공장장입니다. 리플 이야기를 하는데 블랙록이 나왔다는 거죠. 자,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블랙록을 꺼냈고요. 그 이야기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이에요. 이것으로 인해 드디어 비트코인의 1억을 만들어냈습니다. 누가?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블랙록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내 친구 피델리티와 함께 그냥 만든 겁니다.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생태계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ETF가 돼가지고요. 이것으로 인해 1억을 만든 겁니다. 그 내용 조금 더 들어가 볼 거고, 자, 두 번째 블랙록을 가지고 온 이유는 이 블랙록이 만든 ETF를요, 누구도 할 것이다? 우리의 XRP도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심각하게 좀 얘기를 나눠보고요. 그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단기간입니다. 수익 짱짱합니다. 이런 코인들 공장장 어떻게 여러분들과 매매하고 있는 건지 그 내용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작은 선물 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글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2011년도 3월 17일 14시 12일 일 안 하고 가상화폐로 일확천금만 누리는 남친, 너무 답답해서 글을 써보아요. 처음 저랑 연애할 때는 일도 열심히 하고 착하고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비트코인이 500원인데 그게 10년 뒤에 10만 배가 될 거라고 크크크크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멍청이가 됐어요. 직장도 때려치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5천만 원치를 샀습니다. 10만 개를 샀습니다. 이상한 거에 빠져서 5조 벌겠다고 이러는데 이 사람을 믿고 결혼해도 될까요? 저는 반대로 얘기할까요? 이런 여자를 믿고 결혼해도 될까요? 현재 완전 개백수의 빈털터리, 가상화폐만 잔뜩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결과만 봤으니까 이거를 이 여자를 이상하게 생각하겠지만 어쨌거나 이분이 그대로 이거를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었다면요, 현재 자산은요 1조 8,594억입니다. <laughs> 자, 그냥 594억, 94억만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 하는지 아십니까? 리플 얼마예요? 1,000원입니다. 아니 1,000원도 아니에요. 800원이에요. 비트코인 얼마였죠? 500원이었습니다. 5천만 원치 샀어요. 리플 5천만 원이 살 자신 있으십니까 지금? 그만큼 투자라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알면서도, 실제 눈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1억에 간 걸 알면서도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리플이 1억 간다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왜 1억이 갔을까요? 아, 이 친구가 좋아서요? 아니요. 그냥 돈의 힘입니다. 강남의 땅이 왜 올라갔나요? 땅값이. 아, 거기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요? 아니요. 그쪽에 돈이 모여서요. 그것을 우리는 현물 ETF의 힘이라고 합니다. 자, ETF라는 상품 자체는요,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 은행에서도 뭐 일부 자산관리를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전통적인 가장 오래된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ETF 안에는 여러 가지 리소스, 즉 재료가 있어요. 금이 가장 많고요. WTI를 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지수 인덱스를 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가 그냥 추가가 된 겁니다. 그게 바로 비트코인이에요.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너도 나도 ETF를 만들어서 금도 있고 WTI도 있고 인덱스도 있는데 여기에는 돈이 안 들어와요. 먹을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먹을 게 많다고 생각하면서 마구마구 산 겁니다. 그래서 그냥 비트코인이 1억이 된 거예요. 그 주인공이 누구였습니까? 산 주인공이 ETF를 가장 잘하고 있는, ETF의 자금이 가장 많은 앞서 보여드렸던 블랙록입니다. IBT 유입에 한번 봐보세요. 계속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죠. 결국 돈의 힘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남친처럼 여러분들도 XRP ETF를 믿으셔야겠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XRP가 얼마? 최소 10달러 이상, 100달러 이상, 1000달러 이상 갈 거라고 생각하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시간이 걸리겠죠. 왜? 비트코인도 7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그러면 이 시간을 내가 믿고 갈 수 있다? 힘듭니다. 저도 힘들어요. 그럼 그 힘든 기간 동안에 뭐를 하셔야 되냐? 지금 보시는 저점을 잡고 고점을 잡아서 단타를 쳐가지고요. 일단 챙겨 나가면서 하게 되면 수익 난 거 조금 남은 거 가지고 XRP 계속 야근야근 사서 모아 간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서 폭등이 나와 그 수익을 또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장장 어떻게 여러분들과 매매하고 그 매매하는 내용을 공유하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공장장 진짜 매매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뭐 저도 지금 요즘에 하도 이제 매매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1억이 넘다 보니까 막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3월 6일 날 제가 05시에 새벽에 잠잘 시간 어디 있습니까? 매매할 시간도 바쁜데 그대로 제가 문자 오른쪽 보이시죠? 예, 제가 직접 매매하는 걸 그대로 보내주는 겁니다. 3월 6일 화요일, 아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 저한테 단타라고 우리 형님들 보내주셨나 봐요. 요즘에 날씨가 좋아서 운동하시다가 단타 오전 4시 55분에, 그래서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스페이스 ID 이렇게 남긴 거예요. 806원 인근 가격대. 그러니까 요 정도 가격 오면 사란 얘기입니다. 저도 그렇게 샀으니까. 그리고 매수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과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예, 긴 이야기는 텔레방에서 뭐 원하시면 초대해 드릴게요. 오늘도 100% 대박 수익률 축하합니다. 그리고 나서 샀으면 뭐합니까? 파는 게 더 중요하지. 3월 10날 오른쪽 딸랑딸랑 매도 신호 문자 드렸습니다. 스페이스 ID. 일요일 임에도 불구하고 1586원 인근 가격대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일하기 합니다. 오후 21시에 문자 안내. 바닥을 잡고 고점을 잡아가지고요. 대략 4일이라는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지만 141%의 어마무시한 수익을 어떻게 챙겼다. 한 가지 더 알아볼까요? 얘가 진짜 화끈했어요. 얘가 제로엑스라는 종목인데 뭐 여러분들 뭐 조금 낯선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종목 되게 좋아했거든요. 자, 3월 6일 날 역시 09시에 제가 오른쪽 딸랑딸랑 그대로 문자 매수 신호 546원대에 우리가 삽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3월 11일 날 그냥 제대로 나와서 타점이 제로엑스 얼마? 1478원에 매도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했고 100% 수익 축하하고요. 바닥을 잡아서 고점을 올려줬더니 자그만치 5일밖에 걸리지 않은 시간 동안에 160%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매한 걸 어떻게 한다? 그냥 그대로 저는 매매한 걸 자랑질하는 거죠. 그냥 문자로 보냅니다. 누구한테 보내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받으시고 매매를 직접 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 매매를 하던 안 하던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만약에 내가 매매를 하지 않았었다면 내가 3천만 원 투자자라고 하면 약 얼마? 5천만 원 가까운 수익금을 어떻게 했다? 날라갔다 날라갔다. 어차피 무료로 보내는 거니까요. 그냥 신청해서 받아가세요. 저도 어차피 무료로 그냥 보내는 겁니다. 별거 없습니다. 자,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으로요. 단타 빠르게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빠르게 수익을 내는 거니까 2429-5330으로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공장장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